안녕하세요. 연세내과 연세위장내과 임대순입니다. 그 위장병 지난주에 의해서 시리즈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들 위 내시경 조직검사를 하면 헬리코박터가 있는지 없는지 뿐만 아니라 위가 얼마나 상처가 났는지를 알 수 있어요. 오늘 아침에도 위 내시경 검사를 하셨, 했는데 어떤 마흔아홉 살짜리 남자분이 어, 그분은 십 년 전에 대장암 수술을 받으셔가지고 매년 이 년 동안 이 년에 한 번씩 어, 십 년 동안 위 내시경 검사를 했는데 위에 헬리코박터 균이 있는지를 여태 몰랐대요. 그리고 위가 다 파괴가 돼가지고 위축성 위염, 장상피상화가 다 되어 있는데 그것을 어느 의사들도 말해주지 않았던 거예요. 그래서 어, 위가 참 엉망으로 많이 망가졌는데 그것도 모르고 지냈던 거예요. 답답하다 생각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위장피생화라고 해가지고 위가 왜 장피생화냐, 위장피 화생이라고도 하고요. 그게 뭐냐면요, 위가 장으로 변하는 거예요. 어떻게 위가 장으로 변하느냐, 왜 생기느냐, 그거 참 궁금하실 거예요. 위가 위지 왜 장이냐, 그게 위세포하고 장세포하고 뭐가 다르냐면요, 위세포는 위에는 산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위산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만든 특수세포가 위세포예요. 그리고 장세포는 위산이 이제 더 이상 소장이나 대장에는 역할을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담즙이 나와서 그 담즙이 아주 독하거든요. 그 담즙을 대비하기 위해서 담즙을 흡수하고 담즙을 핏속으로 되돌려 보내는 역할을 하는 장세포로 돼 있어요. 소장과 대장은. 근데 담즙이 자꾸 역류를 하잖아. 한국 사람 특징이 뭐예요? 자꾸 트름하죠. 소화가 안 된다, 트름, 뭐 구역질 난다고 그래서 트름하고 뭐 가스를 버벅버벅하고 그렇게 하면 소화가 잘 되는 줄 알고 그러는데 그것이 소화를 더 이상 안 되게 만들어요. 소화가 안 되고 위산 과다를 촉진하고 위를 파괴시켜서 담즙이 위로 가면 위에 있는 담즙에 의해서 위세포가 장세포로 변해서 위가 장상피 생화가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위가 장상피 생화가 안 되려면 담즙이 없어야 됩니다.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